기억에 남는다. 그런 고객분들 계세요?
유명하신 블로거셨어요.
파워 블로거.
네, 파워 블로거셨는데 물물 교환을 한번 해보자.
아, 물물교환.
네, 청소를 해드리고 그분 컨텐츠 올렸어요.
블로그 같은 데다.
와, 그래서 너무 기대를 했죠.
대박이다, 이제.
네, 네, 끝났다 이제.
파워 블로거가 올렸으니까 끝났다, 이제.
3일 동안 아무런 피드백이 없는 거예요.
파워 블로거 거지 아니에요?
<laughs>
뭐야. 효과가 빵 터져야지.
그쵸. 근데 없어서 그분이 미안해서 아파트 커뮤니티에 올려준 거예요.
아, 미안하지. 오, 거기는 대박이야.
거기가 빵 터져가지고 A란 분이 부르고 A란 분이 또 B라는 분을 불러주고 거기서 계속 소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오,
한 단지에서 한 50건 정도 이루어져요.
대박. 그 파워블로거가 개망신을 당했다가 명예회복했네.
그분 때문에 이제 완전한 전환점이 생겼죠.
그러네.
어떻게 이제 방향을 잡아야 될지. 그리고 저희 모임하는 의사분이, 그분이 청소를 이제 집을 하시고 자기네 커뮤니티에다가 올려주시고 뭐 지역 커뮤니티 올려주셨어요.
네. 고맙네.
네.